그 하나님 숨쉬가 나 시간. 어? 어? 하나님 귀가 있겠나 없겠나? 하나님 귀는 아마 이렇게 까꾸로 됐을 것 같나 어떻게 되겠나? 하나님 혼자서 머리 까꾸로 됐고 이렇게 돼도 좋지 뭐 한조 때. 그 하나님은 어떻게 돼서 이렇게 하나님 눈이 귀가 어떨까? 하나님 귀도 나타나 이렇게 했을 것 같나? 이렇게 까꾸로 될 것 같나? 닮았어. 닮은 사람끼리는 좋아하는 거지. 그 어머니 아버지 둘이 결혼해가지고 처대기 나게 된단 말이야. 안고 얘는 나 닮아서 좋아 좋아. 아빠도 기분 세 번 말기는 자기 닮은 거야. 아버지 닮아서 아이고 이거 아버지 닮아서 이 아버지가 나갔다 들었다 선물 두둑이 엄마 것 아들 것 그 사할 텐데 그걸 모른다고 여자들에게. 아 정말이라고. 선물 여자 거만 사줘. 아, 애 건 사줄 건데 말이야. 그 아빠 이래 놓으면 칭찬하면 야, 뭐 발같이 전부 다 우리 아빠 닮아서 아빠가 참 위대하구만 위대하구만. 하나님이 얼마나 감동받았기 때문에 딱 가서 닮았을까. 해놓은 말에 이게 눈도 붕, 코도 붕, 입도 붕, 구름 타고 다니다 돌아올 때는 비행기로 사가지고 들어와야 되고 말이야. 그 다음에 좋은 뇌물을 싣고 비행기 괜 날라. 귀한 거 싣기 위해서 나는 것이 이래가지고 실어가지고 내려다 다 줄 것이 필요할 텐데 그저 이래도 자기들 뭐 자기 닮은 게 뭐야? 어? 저희 남자는 뭐 도적놈 같이 이래놓은 말이야. 그거 볼당 다 봤지. 하나님 기도 앞으로 생겼을 것이다. 뒤로 생겼을 것이다 하는 거야. 앞으로 생겼다. 뒤로 생겼다 하는 거예요. 어째서? 말할 상대를 필요로 했기 때문에. 그 상대가 누구야? 혼자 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사람 짓기 전에 사람을 이렇게 상대로 무슨 상대감을 가졌으면 하나님의 귀도 이렇게 돼요. 하나님의 눈은 귀가 이렇게 돼 있고 눈이 여기 안 가 있어. 여기 와 있을 것이고. 이 코는 누구야? 요거 판다가 뭐냐면, 요건 뭐냐면 우주야. 우주 이게 간판이야. 하나님은 제일 높은데 눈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거야, 이게. 입이 중요하지. 입은 만물 상징. 32개, 4, 8, 32 이빨이 32개라고. 만물을 상징해, 이게. 예? 코는 아담의 할 상징. 코가 제일 나중에 된다고요. 참, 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게 군호로 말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야. 칠수야, 칠수. 어? 이 머리는 정보처야, 정보. 어? 보호하기 위한 정보처. 하나를 상징하는 거야. 영계는 눈이 있고 귀가 있고 코가 있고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명령을 하는 거야. 손으로서. 안 되면 쳐버리고, 되면 쳐버리고. 다른 노래가 찾아가는 거야. 가가지고 방향각을 찾아가가지고 안 되면 쳐버려. 제거해버려. 우주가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 봤느냐 할 때 하나님 못 봤어. 여러분 마음 봤어, 안 봤어? 마음 봤어, 안 봤어? 마음 봤어, 못 봤어? 마음이 있어, 없어? 없어! 없어! 누가 이길 것 같아? 선생님이 뭐 독재가 아니어도 독재가 왕처래도 내가 질 것 같아, 내가 이길 것 같아? 어? 지지? 그 맞다. 김맛이 좋지 않지만 맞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구 대신이야? 이럴 때 누구 대신이야? 누구 대신? 뭐 어머니 아버지 대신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어머니 아버지 대신 또 누구야? 또 어머니 아버지 대신. 그렇게 올라가다 보니 엔 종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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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까지 올라가 보니 하늘 밑에 끝까지 다 올라가 보니 어디 가는 얘기야? 내가 누구 대신이야 할 때 하나님 대신 결론은 자동적이야. 그 하나님은 누구 닮았다고? 우리 닮았어? 남자 여자. 이것이 남자 여자. 하나님 여러분 마음이 보이지 않지? 예? 마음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하나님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이 영적인 입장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도 말이야. 옛날에 체가 없었어. 지금까지 체가 없어요. 아담 완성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체가 지금까지 없었다는 거예요. 체가 없어. 마음 같은 우주의 마음 같은 주인, 마음 같은 스승, 혹은 관리자, 마음 같은 부모. 네. 스승은 뭐냐면 관리자야, 관리자. 그렇잖아. 잘 됐나 못 됐나. 그게 시험을 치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시험 치나 선생이 시험 치나? 어? 시험하면 학교를 생각하지 집 생각하나 학교 생각하나? 그건 뭐냐면 관리. 비교 기준 중 삼고 원칙에 이탈되게 될 때는 전체의 피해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 원칙 학교 가르치는 교재 표본, 교본과 일치되는 게 아니라 감정해 가져가지고 점수를 매겨가지고 너는 100점 몇 점 하는 거야. 이게. 이래가지고 잘 되게 될 때는 그 사람을 중심 삼아가 선생 이상의 자리까지 나갈 수 있는 거지. 어디까지? 선생 이상의 자리 어머니 아버지까지, 부모의 자리까지. 여러분들도 필요한 것이 뭐냐면 대외적으로 보더라도 주인 되고 싶고 또 선생님 되고 싶고 부모 되고 싶지만은 이건 대외적인 면에서 보고 싶지만은 그럼 주인 되는 게 뭐 중심 삼으면 주인?